왜 이렇게 잠옷대기.
이제 덜 치울 거란 말이야.
짜잔! 하염! 아, 여러분 일어나자마자 막 배가 미친 듯이 아파가지고 얼른 그냥 누룽지 확 먹고 애드빌 두 알 먹으니까 괜찮네요. 뭐다? 통리생. <laughs> 제가 진짜 가끔 첫날만 아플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약은 한 알에서 두 알 정도만 먹어주면 그 다음은 팔팔합니다.
내가, 내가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한쪽이 아파.
근데 그게 아니라던데? 그,
한 달 걸러서 지난달엔 괜찮았거든?
그 나도 그런 줄 알았거든? 한 달 아프고 한 달 안 아프고.
어.
근데 내가 결혼을 하고 나서는 생리통으로 죽겠다의 기억이, 아, 뭐 죽을 만큼 아프지도 않지만 아, 약을 먹어야겠다가 두세 번 정도밖에 없었어.
음.
렌즈를 뺄 거예요.
갑자기?
어. 이 알콘이 진짜 촉촉하고 좋은데 뺄 때 이렇게 흰자로 끌고 와서 빼야 돼. 안 그러면은 눈동자 뽑혀. 손 씻었습니다. 이거는 어뮤즈의 듀 틴트거든요. 좀 지켜보려고요. 안쪽에 떡지는 게 전 차라리 낫지 립 라인이 살아나는 거는 제가 원래 립 라인이 또렷해서 그런지 더 신경 쓰이는 것 같아.
뭐 어떤 거 먹고 싶어? 돈까스?
어! 네.
여기 돈까스 한번 먹어봐 줘야지 또.
어.
되게 메뉴가 많아.
그러니까 이거 운영이 돼? 대왕 돈까스 있다. 대왕 돈까스.
어, 그, 그 뭐지? 대표 메뉴에 있어. 잠깐만. 그러면
아, 진짜 어지럽게 보시네요.
하나.
어.
그리고
대표해서 시킬 필요가 있어. 아, 저 진짜 보지도 못했는데 자꾸 이렇게 비리비리 굴릴래요?
아니, 자, 기다려봐요. 내가 원하는 그 메뉴가 있어요.
음, 비빔국수?
아니, 아니요. 라볶이 먹어줘야지. 김밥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어, 맞아, 맞아. 불고기 버섯 김밥 맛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자, 김말이 튀김.
아, 침이 미친 듯이 나오네.
앉으셔도 되고요. 와, <laughs> 진짜 많이 먹네.
우와, 대왕이 역시 대왕답구나.
어, 라면을 따로?
센스.
바람 엄청 부네.
아, 이런 거 정말 짱인 것 같아요.
매워, 매워.
매워?
어.
어. 밑에 라면.
나 이런 센스는 처음 봐.
그러니까 배달될 때 라면 불잖아.
응. 여기는 오징어 덮밥이 맛있네.
음.
바삭바삭하면서 부드러워.
근데 소스가 달다구리 뭐냐 이거?
음. 서가 맛있다. 우리 조카 이름인데.
맛있어.
불고기가 원래 제가 고기김밥을 잘 안 먹어요. 맛은 있는데 아무래도 고기 퀄이 좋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괜찮네.
이거 돈까스도 아래에도 있어.
층이 두 개예요. 가격대가 있는 만큼 그 가격만큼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막 잤어요. 한 이, 삼 일 전부터 잠이 엄청나게 왔거든요. 저 원래 좀 생리 전에 그래요. 그리고 첫날에 막 배 아프고 하면은 잠이 또 오고 막 계속 추워요. 아까 그러더니 초저녁에 자고 아, 방송해야지 일어났다가 아, 도저히 몸이 안 움직여갖고 조금 더 누워서 일어났는데 갑자기 막 덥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제 뭐가 에너지가 확 도나 봐요. 그리고 이제 살아났어요. 완전 멀쩡. 후. 그래서 이제 실버라인이 온에어 편집한 거 제가 좀 손 좀 다시 보고, 아니 본인 나온 걸 다, 다 잘라놨어 그냥.
아니야.
싹 다 잘라놨어요.
노잼이어서.
근데 더 넣었으면 노잼이었을 것 같긴 해.
노잼이었어.
어, 인정. 근데 또 저는 저 나온 걸 싹 다 잘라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뭘 묻히고 다닐까요, 맨날? 하이염! 여러분 오늘은 영어 수업이 아침에 있었습니다. 아니요, 아침은 아니고 열두 시. 하, 오늘도 역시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성인들은 궁금증이 되게 쌓인 상태로 개인 과외를 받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성향마다 또 다르기도 하겠지만 이메일을 확인을 하고 머리 좀 감아야겠다. <laughs> 냄새는 안 나니까요, 여러분. 유튜버라는 직업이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기는 한데 정확히 유튜버가 뭐 얼마나 일을 하는지 뭐 그런 것 좀 모르실 수도 있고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는 일 중에 되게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게 이메일 업무입니다. 이메일이 뭐 그렇게 할 일이 많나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메일을 정독을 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앉아서 보다 보면은 뭐 두세 시간 후딱 하고, 또 만약에 제가 답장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거의 대학 시절에 매번 길지 않은 레포트를 쓰는 그런 느낌으로 쓰게 돼요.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쓰는데도 짧더라도 뭐 이십 분씩 걸리는 거는 허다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시간 차지를 많이 하게 됩니다. 아니 이게 되게 인스타 감성의 옷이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잠옷대기 같죠? 정말 요즘 감성을 이해하기 힘듭니다. <laughs> 이렇게 거적대기... 아, 제가 입어서 그런 걸 거예요. 실버라인이 파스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잠깐 나가서 먹으려고요. 이거 블라인드 테스트 해갖고 끈에 이거 절연 테이프 감겨있어. 간단하게 나갈 때는 얇은 거. 그래, 이렇게만 해도 보정이 된다고. 음!
듀틴트 라비앙 코랄. 여기 써보니까 얘는 외곽 착색이 조금 덜해요. 밖에 은근히 춥던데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바, 잠바를. 목이 추우면 뭐 입어야 돼? 여러분, 실버라인이 저를 곰팅이를 <laughs> 만들어놨어요. 이게 뭐야.
춥, 추우니까 그래서 딱 요거, 요거를 잠가봐. 그러면은 이제 이 세상 페피가 아니라고.
이 세상 페피가 아니라는 건 욕 같은데.
딱 이렇게. 이제 덜 추울 거란 말이야. 저녁은 안 먹을 거야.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승냥아,
승냥아.
양이야. 짜잔! 아, 콩나물국이 좀 싱겁더라고. 소금을 넣어도.
음.
개운하긴 해. 이거 먹어봐. 이게 맛있더라니까, 희한하게.
어디 한번. 와,
웃기지, 맛있어서.
맛있네.
제가 고추장을 사놓은 거 까먹고 순창 걸 또 샀는데 그 맵쌀 고추장 거기 마켓컬리 파는 거 그게 맛있어.
음,
그 어머니 고춧가루가 맛있고.
음.